어, 하나님을 진짜 만난 사람의 뚜렷한 특징이 바로 찬송이라고 함께 나누었었죠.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이 내게 어떤 은혜를 주셨는지 잊지 않는다면 어떤 형편에서도 우리 마음에서부터 찬양이 나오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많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있지만 그 기도 제목을 하나로 만들어 본다면 그것은 다른 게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을 날마다 만나기를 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죄가 있을 때 우리 마음에 죄책감이 생기고 또 마귀는 우리를 정죄하다 보면 우리 마음 가운데서 찬송은 고사하고 하나님이 두렵게 느껴진다는 것입니다. 그때 저와 여러분이 잊지 마셔야 할 것은, 여러분, 어, 자녀, 어린 자녀가 부모에게 야단 맞았다고 부모를 두려워하면 부모는 그 자녀를 가엽게 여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하나님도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마음의 자책감과 혹은 또 마귀의 정, 마귀가 주는 그 정죄감으로 인하여서 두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절대 잊지 마셔야 할 것은 하나님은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부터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의로워지고 하나님 자녀가 되어서 그때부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게 아니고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부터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설사 내가 범죄함으로 하나님 앞에 자책감과 또 정죄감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 진리의 말씀을 붙잡으셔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저와 여러분이 절대 잊어버리시면 안 되는 중요한 진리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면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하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은 있다가 없다가 그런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육체의 부모는 때로는 자녀의 행동 때문에 어, 우리 안에서 어, 생기는 어떤 분노의 감정이나 뭐 이런저런 어, 자녀에 대한 실망감이나 뭐 이런 것 때문에 자녀를 향한 사랑이 없어진 것은 아니지만 때로는 분노의 감정이 자녀를 향한 사랑도 가로막을 때가 있고 자녀에 대한 실망감이 자녀를 향한 사랑을 가로막을 때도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와 여러분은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안 그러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과 십팔 절을 보면 그러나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는 주님의 사랑이 영원에서 영원까지 이르고 주님의 의로우심은 자손 대대에 이를 것이니 곧 주님의 언약을 지키고 주님의 법도를 기억하며 따르는 사람에게 이를 것이다. 아멘. 어, 여기 보시면 십칠 절에 주님의 사랑이 영원에서 영원까지 이르고 라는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주목하셔야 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요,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하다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때로는 우리가 범죄함으로 넘어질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하다는 것을 하나님이 깨우쳐 주시고 하나님이 경험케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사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살면 우리 속에서 찬송이 끊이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어, 늘 내 마음 안에 찬송이 있는지를 점검하셔야 합니다. 내 마음에 찬송이 없다, 이걸 뭘, 뭘 뜻하는 걸까요? 내가 지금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산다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내 속에서 늘 기억되는 사람은 찬송이 나온다는 거죠. 오늘 우리가 읽었던, 어제 오늘 이렇게 나누었던 시편 백삼 편에는 찬송하라는 말이 일곱 번이 등장합니다. 특별히 마지막에 세 절에 걸쳐서 계속해서 연거푸 찬송하라는 말씀이 나오는데요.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을 보면 주님의 모든 천사들아, 주님의 말씀을 듣고 따르는 힘찬 용사들아, 주님을 찬양하여라. 주님의 모든 군대들아, 그의 뜻을 이루는 종들아, 주님을 찬양하여라. 주님께 지음받은 사람들아, 주님께서 통치하는 모든 곳에서 주님을 찬송하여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송하여라. 여러분, 찬송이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시편 어, 백삼 편의 다윗은 계속해서 주님을 찬송하라고 그렇게 명령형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 마음에 찬송이 있는지 없는지 늘 점검하면서 사셔야 한다는 거죠. 우리가 어, 힘들고 어려우면 때때로 찬송이 우리 속에서 안 나와요. 그러니까 소위 찬송을 잃어버린 거죠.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우리가 찬송을 잊고 사는 경우들이 있죠. 그런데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속으면 안 되는 것이 뭐냐면, 내가 지금 너무 힘들고 너무 어려워서 내가 찬송이 안 나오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 뭐 때문에 내 속에서 찬송이 나오지 않은 걸까요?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바라보지 못했기 때문에 찬송이 그친 것이지, 우리가 힘들고 어려워서 찬송을 잊어버리는 게 아니라 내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찬송을 잃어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찬송을 주셨을까요? 근데 여러분, 어, 이 성경에 기록된 모든 찬송시들은요, 어떤 형태로 고백이 되어 있냐면, 기록이 되어 있냐면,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찬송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베푸, 어떤 은혜를 베푸셨는지를 이 찬송의 노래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찬송을 하게 되면 어떤 역사가 일어날까요? 우리가 잊어버렸던 은혜가 다시 우리 속에서 살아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은혜를 늘 기억함으로 찬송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내가 은혜를 잊고 살아요. 하지만 주님 앞에 다시 찬송하면 내 안에 잊어버렸던 은혜가 다시 살아난다는 겁니다. 내 안에서 은혜가 되살아나는 역사가 있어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어려울 때도 찬송하셔야 합니다. 힘들고 낙심되고 내가 너무너무 영적으로 다운되더라도 찬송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특별히 편안할 때, 편안할 때 찬송 잃어버리시면 안 돼요. 우리가 보통 그런 생각 하잖아요. 편안하고 힘든 일 없고 부족함 없고 그러면 당연히 감사하고 찬송하면서 살 것 같은데, 실제로는요, 우리가, 우리가 편안할 때 찬송을 더 쉽게 잃어버린다는 것이죠. 오히려 성경에 기록된 수많은 찬송시들은 어렵고 힘든 형편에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찬송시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오히려 육체는 편안한데 찬송을 잃어버렸다. 그러면 내 영혼이 지금 잠들어 있는 겁니다. 내 영은 지금 어떻게 보면 거의 그 중환자실에 있는 환자처럼 영적으로 혼수 상태에 빠져 있는 거예요. 우리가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이야기를 알잖아요. 부자는요, 날마다 잔치하고 살았어요. 하지만 그 속에서는 찬양이 없었습니다. 내가 편안하고 잘되고 살다가 여러분 찬송을 잃어버릴 수 있다는 거죠. 저와 여러분이 편안할 때도 어려울 때도 내 안에 찬양이 살아있나, 내 속에는 찬송이 흘러나오고 있나, 이걸 절대 놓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찬양을 놓치지 않으려면 정말로 믿음의 눈이 뜨이셔야 합니다. 우리가 어떤 은혜를 받았는지, 지금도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역사하고 어떻게 역사하고 계시는지, 그 주님이 정말로 나와 함께 계시는지 저와 여러분이 믿음의 눈을 떠서 바라보실 수 있으셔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은혜를 잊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어렵다고 하는 분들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오늘 본문 십구 절을 보면 주님은 그 보좌를 하늘에 든든히 세우시고 그의 나라는 만유를 통치하신다. 특별히 성경에 나오는 이 보좌라는 단어는 주님의 왕권을 상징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모든 왕권을 가지시고 모든 만물을 다스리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이 모든 것을 다스리고 계시는데 나는 왜 그 하나님을 모르고 그 하나님이 내 삶을 다스리고 계시다는 것을 전혀 모르고 매일매일을 살아가는 걸까요? 어, 그거는 이상한 게 아닙니다. 당장 여러분, 하나님이 만드신 이 우주에 비하면 작은 티끌만큼의 크기도 안 되는 태양조차도 우리가요, 눈을 떠서 바라볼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 그러잖아요. 태양을 어떻게 눈 뜨고 바라봅니까? 하물며 하나님을 어떻게 우리가 육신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 믿음의 눈이에요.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해 주신 겁니다. 물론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나누어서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의 눈으로 다 보게 될 거예요. 하지만 지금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건 육체의 눈으로 주님을 보는 게 아니고 믿음의 눈으로 주님을 바라보게 하셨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우리는요, 믿음의 눈으로 지금 나와 함께 계시는 주님을 바라볼 수 있다는 거죠. 많은 성도들이 교회에서의 삶과 가정에서의 삶이 달라요. 교회에서 쓰는 언어와 가정에서 쓰는 언어가 다릅니다. 교회에서의 겉모습과 가정에서의 겉모습이 너무 다르다는 거죠. 그래도 여러분, 교회에서 은혜 받아요. 찬양도 부르고 기도도 하고 하나님의 말씀도 듣고 교회에서는 하나님을 만납니다. 그런데 이제 삶의 현장으로 돌아가면 현실이 너무 버거운 거죠. 믿지 않는 부모, 형제, 또 여전히 산재해 있는 수많은 삶의 문제들.
그것은 뭘 의미하는 걸까요? 은혜를 받은 건 받은 건데 온전히 받았다고 말하기는 힘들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현실로 혼자 돌아가는 겁니까? 여기서 많은 성도님들이 어떻게 보면 실수하는 거죠. 은혜를 여기서 받아놓고 그 은혜를 여기에다 두고 삶의 현장으로 나아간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야 할 것은 이곳에서 받은 은혜가 뭐죠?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이세요. 이 예배의 현장에서 나를 만나주신 예수님이십니다. 찬양 가운데, 기도 가운데, 말씀 가운데 나를 만나주신 예수님이에요. 그럼 그 예수님과 삶의 현장으로 함께 가야죠. 그런데 여기에서는 주님을 만나는데 삶의 현장에서는 찬양 가운데, 기도 가운데, 말씀 가운데 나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붙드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는 성도들이 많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예배의 현장에서 은혜를 받으셨다면 그 은혜를 그대로 붙들고 가셔야 돼요. 이곳에서 만난 예수님 손잡고 가셔야 한다는 겁니다. 이곳에서 나에게 말씀해 주신 그 예수님 손 붙잡고 삶의 현장으로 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제는 어, 은혜를 받을 때 예배 현장에서 은혜 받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꼭 기도하십시오. 주님, 이제 이곳에서 나를 만나주신 주님께서 나의 삶의 현장에도 함께 가주세요. 나의 일터에도, 나의 가정에도, 또 내가 만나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이곳에서 나를 만나주신 주님이 그곳에서도 나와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 그렇게 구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내가 무슨 말을 해야 하나요, 주님? 내가 어떻게 반응해야 하나요, 주님? 주님, 내가 여기서 뭘 하기를 원하시나요, 주님? 그렇게 주님 앞에 기도하시면서 그 은혜의 주님을 붙잡고 삶의 현장으로 나아가셔야 한다는 겁니다. 이것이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진짜 붙잡아야 할 믿음이고 은혜라는 거죠. 우리에게 항상 있는 하나님의 은혜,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 나로 하여금 늘 찬송하게 하는 그 핵심은 나와 함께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거죠. 어, 어제 제가 김규동 선교사님 내외를 잠깐 이제 만나게 뵙게 됐는데요. 어, 이제 선교사님이 어, 그 대만에서 철수하셔서 이제 중앙아시아 선교를 위해서 어, 준비하고 계셔요. 물론 지금 몸도 수술도 하시고 뭐 이래가지고 잠깐의 쉼의 기간을 이제 갖고 계시긴 하시는데요.
선교사님과 만나면서, 선교사님이 삼십 년 동안 중국과 대만에서 선교를 하셨거든요. 거의 삼십 년 중에 이십칠, 팔 년은 중국에서 선교를 하셨어요. 여러분, 삼십 년 선교 쉽지 않잖아요. 아무도 들어가지 않는 그곳에 이제 막 중국이 제대로 개방되지도 않았을 그때에 중국에 들어가서 한국에서는 공산당이라고 막 몰리, 몰리기도 하고 뭐 별의별 안 좋은 이야기도 들으면서 중국 땅에 가서 헌신하셨던 그분과 대화를 나누면 제가 느끼는 건 뭐냐면 제가 살아나는 것 같은 거예요. 제가 뭔가 그분의, 그분 안에 있는 좋은 것들에 막 영향을 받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그분 안에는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시기 때문이에요. 이제 인생 황혼기로 접어 들어가는 나이에 여러분, 좀 사람이 이제 인생이 황혼기에 접어 들어가면 편해지고 싶고 그동안 열심히 살았으니까 이제 좀 편안하게 살고 싶은 육신의 마음이 있잖아요. 근데 중앙아시아로 가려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 중앙아시아가 선교들이, 선교사들이 기피하는 지역이라는 거예요. 환경 자체가 겨울에는 너무 춥고 또 어떤 그 인프라도 잘 구축이 안 돼 있다 보니까 중앙아시아는 선교사들도 기피하는 지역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고 싶다는 거예요. 그리고 더 기대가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제 모든 대만에서의 사역을 정리하게 하셨는데 그럼 하나님께서 또 새로운 길로 인도하실 거지 않느냐, 더 기대가 된다는 거예요. 왜 이런 믿음이 그 안에 있을 수 있죠? 오히려 코로나 겪으면서 많은 교회들에서 선교 지원을 끊었대요. 근데 하나님이 더 기대가 된대요. 어떻게 이런 믿음을 가질 수가 있죠? 하나님이 그분과 함께 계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그 안에 살아계시기 때문입니다. 탈북민을 돕다가 중국 공안에 붙들려 중국 감옥에 수감된 선교사님의 일기입니다. 어, 주님이 함께 하시니 이곳이 편안하게 느껴지고 식사도 감사할 뿐이다. 틈틈이 운동도 하게 되고 이틀에 한 번 찬물로 샤워를 하고 규칙적인 생활을 하기에 정말 십 년 만에 휴가를 즐기는 기분이다. 아내의 벌을 내가 대신 받을 수 있다면 두 배를 더 받아도 괜찮으니 아내를 석방시켜 달라고 건의해 보려고 한다. 나는 이 일이 내 양심을 어긴 일이 없고 하나님이 이끄신 일이라 확신하기에 중국 벌에 의해 처벌을 받아도 전혀 불평하지 않으며 오히려 감사하게 생각한다. 나는 곧 판결을 받게 될 것인데 내가 판사에게 말할 기회가 주어지면 꼭 하고 싶은 말을 준비하려고 한다.
존경하는 판사님, 백 년 전 우리 선조들이 이 압록강 두만강을 건너올 때는 조국 광복을 위해서 강을 건너와 독립운동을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자유를 찾아 먹을 것을 찾아 압록강 두만강을 건너오는 동포들이 많습니다. 중국에 먼저 정착한 조선족 동포나 한국에서 사업차 이곳에 온 우리는 저 불쌍한 우리 동포를 외면할 수 없습니다. 저들을 도와주는 것은 한 민족된 본능입니다. 저는 우리 민족의 통일이 앞당겨지는데 보탬이 되기만을 원할 뿐입니다. 이것이 제가 지은 죄입니다. 오늘은 주일인데 혼자서 감옥 바닥에 무릎 꿇고 눈물로 기도를 드리며 찬송하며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쳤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똑같은 시대를 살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잖아요. 근데 형편이 너무 달라요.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려고 이제 인생 황혼기에 접어드는데 선교사들도 기피하는 그 중앙아시아 지역에 선교를 가기 위해 또 이 어, 수술하고 쉬는 기간 동안에 조금 이제 어, 준비하겠다. 이제 아무도 잘 안 들어가려고 하는 중앙아시아에 나는 이제 들어가겠다 하는 선교사님, 혹은 저 이국 땅 감옥에서 그 속에서 정말 고문 같은 어려운 일들 가운데 있으면서도 여전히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찬송하고 또 하나님이 행하실 일들을 기대하고, 여러분 어떻게 똑같은 시대를 살고 있는 성도들인데 이렇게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찬송이 다를 수가 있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 내가 믿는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 살아계신 주님이냐, 그냥 이론적으로 교리적으로 알고 있는 주님이냐, 그것이 갈라버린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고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새벽에 함께 예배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 안에 정말로 이 믿음이 분명하게 세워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어떤 처지와 형편에서도 속에서부터 터져나오는 찬송이 날마다 입술 가운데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